안녕하세요. 대신 찾아줘입니다. 드디어 쿠팡에서 노트북 할인을 다시 시작해서 발빠르게 최저가를 갱신했거나 현 시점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 위주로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일곱 개의 노트북은 사무용이나 학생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스펙을 갖고 있으면서 가격까지 아주 합리적인 노트북인데요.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또는 AMD Ryzen 파이브, 메모리는 팔 기가바이트, 저장 장치인 에스에스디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문서 작업이나 인터넷 서핑, 동영상 시청, 거기에 온라인 게임까지 아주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매일 노트북 가격을 모니터링하면서 최저가를 갱신했거나 좋은 노트북이 나오면 제 채널 커뮤니티에 관련 정보를 올리고 있으니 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노트북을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육일 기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트북은 레노버 브이십오 지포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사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 윈도우 일레븐 홈이 설치된 가장 저렴하면서 가성비까지 뛰어난 모델입니다. 저가형 노트북과 다르게 화면 밝기까지 삼백 니트라서 밝은 환경에서도 보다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PD 충전까지 지원합니다. 윈도우가 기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 고민 없이 배송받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기에 윈도우 설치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단 메모리가 온보드 타입이라 추후 메모리 업그레이드는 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노트북은 에이수스 비보북 십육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오십팔만 구천육백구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을 지원하면서 윈도우가 기본 설치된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이 노트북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같은 작업이 많을 경우 아무래도 화면 비율이 십육 대 구를 지원하는 노트북보다는 세로로 약 십일 퍼센트 정도 더 긴 십육 대 십 비율의 더블유엑스지에이 해상도를 갖고 있는 노트북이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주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노트북은 터치패드 지문 센서가 있어서 보다 빠르고 쉽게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단 이 노트북도 마찬가지로 메모리가 온보드 타입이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노트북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십육 인치 모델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오십오만 이백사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에스를 별도로 설치해야 하는 점을 제외하고는 가성비 노트북으로서 정말 훌륭한 스펙을 갖고 있는 노트북입니다. 메모리와 저장 장치도 십육 기가바이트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넉넉해서 초기에 업그레이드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 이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 같은 경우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서 수시로 품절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구매 시점에 품절이 되었거나 가격 인상이 되었다면 좀 더 기다렸다가 가격을 보시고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십육 인치가 아닌 십오 인치 모델도 있으니 굳이 십육 대 십 비율의 노트북을 찾는 게 아니라면 십오 인치 노트북도 함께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노트북은 에이치피 랩탑 피씨 십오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육십칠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모델이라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실 것 같은데요. 쿠팡에서 백만 원 미만의 HP 노트북 중 가장 많이 판매된 모델입니다. 저도 여러 번 소개를 한 노트북인데 PD 충전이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만 제외한다면 정말 훌륭한 노트북입니다. 특히 이 가격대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의 색재현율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색을 그대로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PD 충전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신다면 윈도우가 설치된 이 노트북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노트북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라이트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육십칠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 미만에서 초경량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이 노트북을 적극 추천드리는데요. 무게가 일 점 일칠 킬로그램밖에 안하는 초경량 노트북으로 메모리와 에스에스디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색영역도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를 지원합니다. 이동이 잦은 직장인이나 대학생용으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노트북이며 대신 디스플레이 크기가 십사 인치이다 보니 풀 사이즈 키보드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노트북은 레노버 로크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팔십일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레노버의 로크 시리즈는 원래 게이밍 노트북으로 유명한데요. 오늘 소개할 이 노트북의 경우 외장 지피유는 아니지만 요즘 핫한 인텔 아크 지피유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하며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영역에 윈도우까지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이 좋아서 간단한 이미지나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주로 하는 게임이 온라인 게임이라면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이 노트북으로 보다 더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 게이밍 노트북의 경우 쿨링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서 기본 무게가 많이 나가는데요. 이 노트북 또한 이 점 삼팔 킬로그램의 무게를 갖고 있기에 매일 이동을 하면서 노트북을 사용하는 분들보다는 한 자리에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노트북은 에이수스 젠북 십오입니다. 현재 쿠팡 와우 회원에게 구십구만 팔천팔백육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을 갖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데요. 씨피유도 라이젠 파이브도 아닌 라이젠 세븐이고 메모리와 에스에스디도 십육 기가바이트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 노트북의 최대 장점은 색감 끝판왕 오엘이디 패널이 탑재된 점인데요. 덕분에 화면 밝기도 육백 니트로 엄청 밝으며 색영역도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보다 더 뛰어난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를 지원합니다. 무게도 일 점 오 킬로그램이면 가벼운 편이며 거기에 윈도우까지 포함된 가격이 구십구만 원대라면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영상 시청이 많으신 분들에게 선명하고 쨍한 오엘이디 패널을 탑재한 이 노트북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위 노트북에 대한 상세 설명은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열심히 설명을 해드리긴 했으나 짧은 시간에 모든 것들을 다 설명할 수 없기에 구매 전 상품 페이지와 상품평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재 하루가 다르게 품절 및 가격 변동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을 대신 찾아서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